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엠포 컨버터블 화이트 출고가 있는 날입니다. 천안으로 내려갈 거고요. 어, 저에게 차를 다섯 번째 구매해 주시는 첫 차는 오백오십아이, 두 번째 차 삼사공아이, 그리고 아버지 차 오삼공, 그리고 오공아이 팔고 엑스 세븐 사공아이, 엑스 세븐 처분하면서 엠포, 삼사공아이랑 엠포 두 대만 유지. 야, 너무 이쁘다. 너무 멋있죠? 엠포 컨버터블 화이트에 실버스톤 시트. 요거 싣고 같이 저는 캐리어 타고 차 건네드리고, 그리고 엑스 세븐 반납 받고 다시 올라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이쁘다. 완벽하다. 이야, 이거 뭐야, 오토네?
네, 오토네. 재작년부터 이게 오토가 나와갖고요.
음,
에어브레이크에 오토.
에어서스는요?
서스는 지금 뭐 개발 중이라는데 아직은 안 나왔어요.
승차감이 좋은데 이거?
그렇죠.
얘는 좋다. 진짜 또 차 박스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제가 또 캐리어 차 얹히는 거 일 등 아니겠습니까?
전국 넘버원이시죠.
<laughs>
이거 현업하셔도 된다니까요.
저 하나 살려고. 내가 갖다 드려 그냥.
그러셔도 될 것 같아요. 직접 탁송도 가시고.
어. 너무 좋죠 그러면.
예.
근데 사장님 밥벌이를 뺏는 거니까 안 되지.
그렇죠. 저 라면만 먹고 살아야죠, 뭐.
<laughs> 제가 다 해먹으면 안 되니까.
그럼요.
예.
좀 도와주십시오.
봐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알겠습니다.
아, 천안 저번, 저저번 때 한번 갔다 왔죠?
천안이 저저번 달이 십일월인가 십이월에 나갔다 왔던
그리고 어디 갔어 또? 여수.
여수에, 청주에,
여수 갔고 청주. 전국구인가 봐요 이한준 과장.
예. 동시에 두 대도 보내셨잖아요. 청주에.
청주 <laughs> 삼 시리즈.
예, 청주. 예, 예. 차량 판매도 제일 많이 하시고 고객 응대도 하시는 거 보면은 정말 끝까지 책임져 주시니까.
음, 음,
재구매율이 높으시다고 들었는데
어디서 들었어?
들리는 소문이 있잖아요. 저, 저도 귀가 있으니까.
있어요? <laughs> 재구매율이 엄청 많아요.
예, 재구매율이 높으시다고, 상당히 높으시다고.
예.
한번 인연 맺으시면은 끝까지 가실 겁니다. 우리 이한준 과장님.
맞아요. 그게 또 이유가 있는 게 차가 문제가 없으니까.
그렇죠.
차가 괜찮아서.
제일 중요한 거죠.
그게 팩트거든요.
예.
제가 잘하는 것도 좋지만 차가 기본 베이스가 깔려 있기 때문에 저와 함께 같이 가는 거예요.
음. 그렇죠.
예. 그게 큰 비엠더블유의 장점인 것 같아요. 저도.
맞아요.
너무 좋은 거죠. 물건이 좋으니까, 상품이 좋으니까.
그리고 구성도 다양해갖고 연령대별로 뭐 남녀 비율로 잘 맞는 차들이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딱 그 성향에 맞게끔 세부적으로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보면.
정확하신데?
네.
완벽하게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완전 편안한 거, 럭셔리.
어, 이번 칠 시리즈 정말 어, 예술입니다.
<laughs> 미쳤죠?
진짜 예술입니다. 저는 이제 독삼사를 다 해보잖아요. 근데 예, 잠깐 타더라도 이, 이번 나온 칠 시리즈가 진짜 우주명차예요.
잠깐 타보더라도 바로 느껴지거든. <laughs> 칠사공 아이.
이렇게 편할 수가 없어요. 예, 옵션도 그렇고 안에 실내 디자인도 그렇고 어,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이번에.
아, 맞아요.
예.
그리고 또 뭐 오 시리즈는 비즈니스 세단으로 출퇴근 용도, 여행 완벽하게 커버 가능한 차가 되고, 뭐 삼 시리즈는 진짜 스포츠 세단, 완전 진정한 명품.
그렇죠. 그렇죠. 데일리 카. 그렇죠. 정말 운전하는 재미를 느끼실 수 있는 차죠.
진짜 삼을 타서 앉으면은 <clears throat> 그렇게 상쾌해요.
X 시리즈도 X 시리즈만의 장점이 많고,
X 시리즈 엑스 파이브는 그냥 명품.
그 누가 범접 못하죠, 속도에서 엑스 파이브는.
<laughs> 괴물.
예, 저도 그래서 이번에 차 바꿀 때 엑스 파이브를 솔직히 생각은 하고 있어요.
어, 잘해드릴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Handover 한번 해보시죠. 유튜브 한번 찍으시고 출고기.
아, 좋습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해서 오늘 가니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뒤에 엠포 비싼 차 실려 있으니까 안전하게 좀.
알겠습니다. 꽁꽁 싸맸습니다.
<laughs> 천안에서 연락 많이 주시면은 실장님이 가서 차 드리고 올 겁니다. 제가 안 가고.
꽁꽁 싸매서 이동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전국 어디든
연락 주십시오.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잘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 계신가? 아, 여기 계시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잘 지냈어요?
아니, 저야 뭐. 저희 둘째.
안녕하십니까. 아드님. 아, 처음 뵀는데요?
네, 둘째. 그런가? 애 데리고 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예. 예.
아, 저희 둘째. 이번에 고삼 되는 애.
축하드려요.
아, 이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 아니지? 아직 아니지? 예. 아직 아니야. 예.
그러지 마시고.
M 퍼포먼스 한번 경험해보고 가야 돼, M은요.
그거는 큰애가 지금.
아니야? <laughs> 노리고 있어요?
아, 그 차는 큰애 줄 거예요. 그냥, 예, 그건 그냥 처분 안 하려고요.
삼사공 아이. 와.
예.
야. 이야.
엄마 차 탑니다, 엄마 차.
엄마 차, 엄마 차.
그지, 차는 이래야지.
야.
진짜 이쁘다. 아, 상콤하다 차. 야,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이쁘다. 아, 진짜 이쁘다. 대박이다. 뭐죠?
짱이에요.
짱이죠?
아니, 원래 아빠가 이거 영상으로 보여줬었는데 같은 차.
어. 예.
그때는 솔직히 어 지금이랑 별로 다른 게 없는데 네.
삼사공 아이랑 다르죠? <laughs> 짱이야.
엄마보다 아빠가 더 많이 탈 것 같은데. <laughs>
열어볼까? Top? 잠시만요. 좋아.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습니다.
그러게요.
잘 타십시오. 사이공 아이 쿠페입니다. 컨버터블입니다. 사이공 아이 컨버터블.
너무 과분한 차를 해줘가지고.
야,
너무 얘는 좀 탐나는 것 같아.
아, 탐나. 탐내면 안 됩니다.
아,
뒤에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야,
지금 차로도 충분한데.
아, 삼사공 아이도 충분했었죠.
그쵸. 아,
어떻게 이동을 할까요? 주차장으로?
가실까요?
짜세 죽었다. <laughs> 진짜.
왜 이래요? 왜 이래?
와. 예. 야, 주차 잘하시네.
야, M 타, M 탔어요.
아, M이잖아요. M, 엠쓰리 타셨잖아요.
리얼 M 타야지 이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는 제가 받을게요.
하나, 안 돼.
시끄러워.
면허증 있어?
<laughs> 아니요, 아직 없죠.
아이, 미리 미리 받는 거지.
미리 봐. <laughs> 잘 타고 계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게
이거 엑스 세븐 출고한 지 우리 이 년 안 됐는데?
일 년 반, 일 년 반 제가
예? 일 년 반밖에 안 됐어. 너무 똑같다.
비슷하죠?
완전, 예.
어, 우리 집
뭐가 더 좋아?
근데 얘 탈 거면 얘가 더 좋아요.
그래, 알았어. 그래도 어쨌든 간에 엑스 세븐 타고 레인지로버로 갈아타셨지만 그래도 엠포를 한 대 추가해 주셨기 때문에 이건 배신은 아니에요. 아, 이거는 딱 순서대로 간 거예요. 예, 정확하게. 애들이 많이 컸기 때문에 좀 더 큰 차가 필요했기 때문에 간 겁니다. 예. 자, 그러면 제가 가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번엔 참 어떤 게 될지 참 궁금합니다. 칠오공 <laughs> 결정.
다음에는 아마 얘가 계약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그 예약은 일단 넣어놓을게요. 그래야 바로 나오니까 나중에라도. 가십시오. 아드님 잘 가.
안녕히 계세요.
대학생 때 봐. 저 갈게요.
어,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와우, 삼사공 아이.
제가 출고했던 삼사공 아이를 잠깐 그래도 보러 갈게요. 비오팔 엔진은 들리죠? 이야, 야, 이게 진짜 진짜다, 맞죠? 너무 편한 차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 차요?
항상 좋아요.
<laughs> 맞아요. 조심히, 앞에 조심히. 예. 이렇게 해서 천안 엠포, 엠포 출고, 그리고 엑스 세븐 trade-in 차량 픽업 출고까지 마무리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엑스 세븐 타고 집으로 Let's go.
과장님, 제가 식사도 같이 못했어.
네.
가는 길에 식사라도 하고 가셔.
아니, 아, 식사하고 갈게요.
식사는 하고 가세요.
그러면은 휴게소 가서
혼자 가셔야 되잖아요.
혼자 먹으면 돼요. 잘 먹을게요. 감동입니다.
아, 뭘 별 말씀을. 아무튼 다음 차는 우리 그냥 갈게요.
분당에서 식사 한번 해요. 놀러 오셔요.
조심하세요.
갈게요.
예.
예. 우리 교수님이 어떻게 저랑 인연이 되냐면은 엠 오십아이를 이제 미국에서 한국 입국 날짜에 맞춰서 미국에서 인터넷으로 차를 구매해 주셨어요. 그렇게 해서 인연이 됐고, 가족차와 뭐 모든 차는 저에게 위임해 주셔가지고 계속 이렇게 인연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엑스 세븐 반납 잘 해드릴 거고, 오늘 출고 축하드리고 안전하게 잘 타십시오. 감사합니다.